생명체 잡을 때까지 퇴근 안 할게요.
네? 산타페 도훈이 고기 못 잡기만 해봐라.
생명체 잡을 때까지 퇴근 안 할게요. 차 다 긁혀.
노조 만드.
잘 먹겠습니다.
먹어 먹어 빨리 먼저 또.
네, 오늘 빨리빨리 드시죠.
아니, 또 알아.
생명체 잡을 때까지 퇴근 안 할게요. <laughs>
그러니까 뜨라고.
이게 야외에서
은희 95 아형 라면 진짜 맛있겠네요. 맛있게 드세요.
아, 와, 라면은 항상 오라. 라면은 진짜 항상 오라. 파김치 이렇게 딱 올려가지고.
삼돈 밑줄 딜런 아 토로로 가스의 말. 날파리 국물 원샷.
아유, 감사합니다.
날파리 카메라 앞에서 사라지면 다 알려드릴 거요.
와, 여러분,
악마볼러 누가 담배를 피웠는가?
코코아, 코코아. 사이즈 큰 게 몇 마리 들어오면 좋은데. 히트.
악마볼러 틈새라면 볶음면.
애기, 애기. <laughs> 야, 너무 애기다. <laughs> 너무 애기예요. 우럭은 진짜 많아요, 여기가.
날파리 넌 그런 거 어찌 다 아냐?
근데 사이즈가 너무 제각각이라 이 동네가. <clears throat> 히트.
악마볼러 그냥 해본 말입니다.
이게 너무 잔손맛 아니야 이거? 아씨, 안 되겠는데? <laughs> 너무 잔손맛인데요 이거? 이가 나오면 안 돼.
빨강우드 물이 더 빠져야 큰 거 나오겠네요. 키읔.
너무 애기야. <laughs> 진짜. 오! 와, 사이즈 좋다.
낭만백구 버블팝.
오! 광어?
낭만백구 버블버블팝.
광어 나왔다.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우리 중도 형님 날이네 오늘. 지금 저기서,
무라시노 뭐 잡으셨어요?
아니 제가 잡은 건 아니고요. 우리 동출 형님이 minnow로 광어를 지금 광어 <laughs> 빼고 있어요. 리그립, 리그립. 요즘에 우리 중도 형님이 뜨고 있어. 물길 생긴다.
산타페도분이 씻고 와서 누워서 시청 중 키키키.
물길 생긴다. 여러분, 나올 것 같다. 느낌이 괜찮다.
나비바다 월척광어 축하드립니다.
느낌이 괜찮아요.
산타페도분이 몇 정도 돼요?
30 후반에서 40 초반? 자,
날파리 광어 잡았어.
지금 중도 형님이 minnow로.
산타페도분이
아, 또 이제 이거 이러면은 대호방조제 또 난리 나는데. <laughs> 사람들 다 이제 와가지고
날파리 와 능력자.
다 minnow 던지고 있는 거 아니야? Minnow 던지시면은 위험합니다 진짜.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리는데 minnow는 솔직히 빡세요 여기가.
낚시왕갱 뼈삼님은 몇 온스 쓰세요? 히읗.
저 지금 8분의 3온스로 바꿨어요. 4분의 1온스에서.
발끈이 제발 등 팝쳐져 당진권.
<laughs> 왜? 태양권 조용히 다니려고요? 여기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 있는 공간인데 조류가 흘러요. 여기가 잘 흘러요. 조류가 석문보다 수심도 좋고 조류가 꽤 흘러주기 때문에.
산타페도훈이 minnow 어떤 거 썼는지도 알려주시면 될까요?
Minnow 데스페라도 제품인가? 히트.
에어셀즈 집에 안 가냐? 알피 당태순 야간 출조하는 중에 잠깐 봤는데 집 앞에 계셨네요. 유. 산타페도훈이 셀즈 hi. 산타페도훈이 광어인가?
아, 광어다. 아닌데?
발끈이 셀즈형 hi.
뭐야?
낚시왕갱.
야, 왔다. 우럭 덩어리 왔다. 우럭 덩어리.
나비바다 걸었다.
오, 사이즈 좋다.
우럭 덩어리 왔습니다. 제가 덩어리 있다고 했죠, 여러분.
에어셀즈 훈이 끄니 hi hi.
우럭 덩어리 있습니다, 여러분.
사이즈 좋다.
당태순 오히히 손맞추카요.
호피무늬는 저기 덤입니다.
낭만백구 미역 걸었는데 우럭이 덤으로 왔네.
<laughs> 여러분, 사이즈 좋네요. 양식이네요.
산타페도훈이 크다.
사이즈 좋죠.
날파리 퇴근 축하해.
방생 이상 사이즈 잡았습니다, 여러분.
오랑캐 도르럭인 줄.
제가 분명히 우럭 덩어리 한두 마리씩 숨어 있다고 한 게,
날파리 그 글을 보는 게 아니었는데.
분명히 한두 마리 숨어 있다고 한 게 딱 나왔어요.
아, 그래?
우럭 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 나왔어요.
악마백구 키키키키요.
제가 중도 형님이 광어 잡고 히트!
어우.
아, 박았어. 물자마자 박았어.
와, 나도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
나와라. 아, 이게 우럭이 석축 사이에 있는 우럭이 먹으면은,
날파리 이 그림 어디서 많이 봤는데. 산타페도훈이 안 나온다.
이게 우럭 석축 사이에 있는 우럭이 먹으면은
산타페도훈이 털리고 박힘.
석축 사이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얼굴만 내밀고 물고 다시 들어가요.
발끈이 아직 어색해.
바로 들어가 버려요.
불타군이 어제 우럭 꼭지한 건 보도 이정재님 옆에서 실제로 보니 진짜 이정재 닮으셨더군요. 전 복귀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낚시왕 낚시왕갱 안녕히 계세요.
<clears throat>
히읗. 성주 흑곰 또 봐요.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아, 이거 아닌데?
웅어는 어봉 저도 좀 이따 일어나려면 자러 갑니다.
아, 오늘 너무 무리했나?
에어셀즈 흑곰형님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무리했나?
성주 흑곰 레네셀즈 에어비치 3이 너 맞췄어.
여기 총알 자국 보이시지요?
에어비치 미쳤구나 너. 발끈이 이 뼈다귀 삼촌을 방패하였습니다.
아, 원래 이 목소리, 이 목소리인데.
제비꽃 남편 하지마요 히히으.
산타페도훈이 저 사람 이상해졌네. 빵소라 와이프가 무리했대요.
<laughs> 아, 무리한 거야.
제비꽃 남편 강퇴.
아, 오늘 제가 무리해가지고.
이거는 어봉 꼼꼼님 샤방샤방샤방.
아, 죄송합니다.
폭주한 것 보도 방금 옆에 있다가 갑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제비꽃 남편 난 탈퇴.
<laughs> 탈퇴한다고?
핫도 밑줄 딜런 와 멋있다.
아, 탈퇴하면 안 되지.
딱딱딱 멋있어요 뼈삼. 에어셀즈 저 새끼 나름 드립한 건데 우 한번 해줘라. 에어비치 너 미쳤어. 낭만볼러 면상인.